최첨단 화질과 풍부한 음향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이 LG 육십오 인치 QNED 티비는 포케이 초고화질과 나노셀 플러스 퀀텀 dot 기술이 결합되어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Artlist dot I O.
에이치디알, 에이치엘지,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어떤 콘텐츠도 생동감 넘치게 감상할 수 있으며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영상 표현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인공지능 씽큐와 다양한 OTT 플랫폼 지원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이십 와트의 강력한 스테레오 사운드와 세 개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유에스비 단자도 갖추고 있어 다양한 기기 연결이 용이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화질과 음향 모두에 만족하며 배송과 친절한 서비스에 대한 긍정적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무상 증정되는 사운드바와 네이버 단독 혜택이 더해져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이 제품으로 집안의 엔터테인먼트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